건데 개념을 좀 정리해 드릴게요. 아미코젠이 칠월 칠일 날, 작년 칠월 칠일 오픈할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항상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재원은 한정돼 있어요. 어떤 분들 이래요. 자기네 회사 보상이 좋대. 보상은요, 좋고 나쁜 거 없어요. 왜? 재원이 한정돼 있는데 좋고 나쁘다는 건 이런 거예요. 그 회사가 줄 수 있는 회사인지 나눔의 철학이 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회사가 주려고 하면 얼마든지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주려고 하는 회사인지 주려고 하는 회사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처음 사업 시작한 분들 그걸 몰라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높은 직급에 올라가면 그게 보이죠. 그때는 이미 늦었어. 함께하는 파트너들이 너무 많이 있으니까 옮기지도 못하고 그런 경우들 되게 많이 경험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거고요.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럼 재원을 어떻게 줄 건지, 내가 만약에 능력 있는 사람이면은 위에다가 많이 주는 재원을 주는 회사 선택하면 되고요. 내가 능력이 없으면은 하부에 많이 주는 회사 선택하시면 돼. 좋, 좋고 나쁜 건 있다 없다? 없어요. 근데 이건 있어요. 저희 회사는 명확한 건 있어요. 저희 회사 재원은요, 일단은 누구한테 많이 준다? 하부에 되게 많이 줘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구조가 그랬잖아요. 피라미드 다단계라고 해서 이거 안 좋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피라미드가 왕의 무덤이잖아요. 왕 한 사람을 위해서 많은 사람이 희생이 됐죠. 그래서 피라미드 구조라는 거는 한두 사람을 위해서 많은 사람이 희생이 되니까 안 좋다고 하는 거잖아요. 진화에서 이제 뭐가 나왔어요? 월천, 억대 연봉. 저 높은 산에 올라가면은 억대 연봉자가 된대요. 몇 명이나 올라가요? 제가 봤을 땐 전체 중에 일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돼. 영 점 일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데 많은 사람들은 자, 본인은 거의 갈 수 있다고 생각하죠. 가요, 못 가요? 가다 가다 안 돼서 어디로 가요? 집으로 가죠. 집으로 가잖아요. 현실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라요. 구조가 그랬어요. 왜 그렇게 짰냐면은 그 특별한 사람들한테 재원을 주면요, 그들이 다수는 끌고 갈 것이다 라고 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네트워크에서 돈을 못 버는 거예요. 근데 세상이 바뀌잖아요. 지금 혼자 잘 되는 걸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나라도 지금 다수가 엎었듯이 지금은 다수가 좋아야 되고 공유해야지만이 된다라는 거죠. 그게 세상의 흐름이니까. 그래서 저희 회사는 어떻게 만든 거예요? 지극히 평범한 분들도 이백에서 삼백을 좀 쉽게 벌 수 있는. 그러니까 뭐 락이 많잖아요. 이거 하면 주고 저거 하면 주고 이런 게 있어요, 없어요? 저희는 없어요. 그냥 주는 거잖아요. 아, 주려면 그냥 줘야지 뭘 그렇게 해야죠. 그죠? 그래서 그냥 다 준다. 그래서 보상이 상당히 쉽게 만들어졌다라고 이제 설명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글로벌이 열렸죠. 예, 영어, 일어, 중국어, 한국어 사 개 국어로 된, 어, 지금 쇼핑몰을 분양을 받을 수 있고 사업자가 되시면은 결제까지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미국, 일본 지금 막 진행하고 있죠. 지금은 기택 꼽으면 내 거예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정말 큰 비전을 좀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암웨이가 지금 한국에서 얼마예요? 일조 오천억 하잖아요.
미국 본토에서 얼마 정도 하는지 아세요? 일 점 오 해요. 한 칠천억, 팔천억 하는데 지금 한국에서는 수당 그래봐야 삼, 사천억 풀릴 거 아니에요? 본토에서는 얼마 풀릴까요? 일, 이조 이상 풀려요. 왜 그렇게 그 본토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갖고 갈까요? 선점이라는 걸 해서 그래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해요. 외국계 회사가 들어오면 한국에서 일 번이래. 의미 없다니까요. 한국 시장 포화 상태라서 의미 없어요. 한국에서 진짜로 전 세계로 나갈 수 있는 회사가 있다면 그 회사를 하는 게 맞아요. 그렇잖아요. 아미코젠이 지금 맞춤형 시장은 전 세계로 석권하겠다는 거잖아요. 그 그림을 좀 크게 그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럼 전 세계 일 번이 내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한 나라 좀 능력 있는 분 연결하면은 그 나라 누구 거예요? 내 거예요. 그죠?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거죠. 그런 기반도 있는 회사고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그럼 이 사업을 하기 위한 조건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 부분도 저희가 쉽게 만들어 놨어요. 누구나 다 참여해야 된다 라고 해서 그냥 유전자 검사 한 번만 하면 사업에 참여할 수 있어요. 정회원이 돼요. 유전자 검사 한 번 하면 얼마예요? 십오만 원이면 정회원이 된다니까요. 돈 없는 분도 할 수 있어야지. 근데 그분들이 십오만 원 유전자 검사하고 아, 보니까 내가 뭐가 안 좋아. 그럼 누구한테 알리기 위해서 체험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전자 맞춤형 제품 또는 콜라겐, 세븐데이즈 체험을 해서 시간이 얼마가 걸리던 간에 어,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 어, 매출이 일어나면은 모든 보상을 받는 조건인 에스피라는 조건이 돼요. 그래서 그분들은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 근데 나는 체력이 현재 조금 돼. 그러면 팩이 있어요. 사업자 팩. 그러면은 뭐 그 안에 유전자 검사라든지 이 핵심적인 제품이 다 있어요. 그거를 내가 빨리 체험하고 바로 사업에 진행하는 그런 팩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제가 항상 당부드리잖아요. 소비자들한테 팩을 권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절대로 부담 주시면 안 돼요. 그분들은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 근데 내가 사업을 하려고 하는 분한테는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정확하게 팩을 전달해야 돼요. 사실 이백이십만 원이란 돈이 소비자한테 큰 거예요. 근데 사업을 하는데 이백이십만 원 어때요? 큰 돈이 아니라니까요. 아, 저도 이백이십만 원 투자해서 월 일억 벌잖아요. 근데 여기 다 이백이십만 원 버-, 투자해서 천만 원 일억씩 버시는 거잖아. 사업하는데 그 정도는 또 투자해야 되니까 명확하게 그걸 전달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렇게 했을 때 보너스는 초대 보너스, 커미션, 매칭. 자, 개념은 초대했다고 해서 주는 보너스, 요거는 팀을 잘 꾸렸다고 해서 주는 보너스, 요거는 누굴 많이 도와줬다고 해서 주는 보너스, 요건 성과급 두 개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구조는 많은 회사들이 이런 구조였죠, 옛날에는. 그래서 혼자 많은 사람을 소개했기 때문에 누구만 돈 벌어요? 이 사람만 돈 벌었잖아요. 이 구조는 시대 흐름이랑 안 맞다 라고 해서 바이너리 구조, 내가 일 번, 이 번 두 명만 소개할 수 있는 구조로 다 가잖아요. 자, 세 번째 사람이 생겼는데 여기 가입돼요, 안 돼요? 그러면 누구한테 연결해야 돼요?
일 번이나 이 번한테 연결하는데, 자, 일 번이랑 삼 번이랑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모르는 사람이 일으키는 매출에 대해서 이 사람이 혜택을 받아요? 못 받아요?
받아요.
다 받잖아요. 이게 바이너리 구조예요. 그래서 바이너리는 뭘 해야 된다? 선점을 해야 돼요. 이미 몇 년 지났다 하면은 선점의 기회는 없는 거예요. 내가 쓸 집을 지을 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너리는 선점을 해야 되는데, 제가 바이너리에서 성공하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네.
정말 알려드려요?
네.
잘 한번 들어보세요. 본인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한테 일 번, 이 번이 만들어졌어. 자, 일 번은 소비자야. 그냥 유전자검사 한번 하고 제품을 먹고 있어. 근데 이 번은 직장 잘 다니다가 직장을 때려치웠어. 비전 보고. 여기 올인하겠대. 정말 열심히 여기서 공부하고 배우고 있어. 자, 삼 번이 생겼어요. 잘할 사람이. 그럼 여러분들은 일 번과 연결시킬 거예요? 이 번과 연결시킬 거예요?
이 번.
당연히 이 번이죠. 당연히. 어, 그걸 생각하시면 돼. 많은 사람들은요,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내가 하면은 나한테 많은 사람이 연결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건 누구 생각이에요?
본인.
그건 본인 생각이라니까. 내 생각이라니까. 근데 저도 그렇지만요, 항상 그래요. 제가 리스크를 좀 안으라고 얘기를 해요. 왜? 만약에 사장님이 아무 리스크가 없어. 리스크가 없어. 이분이. 시간적인 리스크도 없고 여기 나오지도 않고 뭐 그래요. 근데 제가 사장님을 도와줘야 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리스크가 없는 분을. 리스크 없으니까 어차피 안 줘도 상관없지. 근데 사장님이 너무 열심히 하고 리스크를 안 왔어. 그럼 제 마음은 어떨까요? 사람이 생기면. 그분한테 연결주고 싶, 연결해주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거든요. 세상 이치가 그렇잖아요. 동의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액션을 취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제가 <laughs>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집에 주무시다가도요, 그날 피곤해서 집에 있더라도 잠깐 차에 가서 꾸미고 사진을 한 방 찍으시라니까. 출동 뭐 이런 거 한번 하시라니까. 그렇게 액션 하는, 하고 있어야지 사람이 내려오지. 가만히 있는데 내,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뭐 줄만 서면 돈 번다? 제가 그 딴 회사 가면요, 그런 분들 많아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돈 번다? 그런, 제발 좀 그런 거 믿지 마세요. 그런 일은 이 세상에 없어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뭐가 일어나요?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돈 벌었다? 그건 되게 위험한 거예요. 왜? 로또, 로또 맞는 분들이 왜 종말이 안 좋아요? 본인 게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이 표적이 된다니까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돈 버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셔야 돼요. 특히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그래서 어, 함께 해야지만이 된다. 바이너리는 내가 액션을 해야지만이 나한테 많이 연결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월급은 오일 이십일 두 번 들어와요. 제가 사업자 기준으로, 어차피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사업자 기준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어, 사장님이 그 이제 유전자 팩을 했어요. 사업자 팩을 했어. 그리고 저를 소개했어요. 그럼 저는 사장님의 일대 파트너가 되는 거예요. 그럼 대박 터지는 거예요. 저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자, 아, 제가 팩을 구매했을 때 만들어진 씨비라는 게 있잖아요. 씨비라는 거 우리가 함께 나누는 재원 보통 오십 퍼센트를 잡아줘요. 그러면은, 어, 그 씨비에 십 퍼센트가 사장님한테 가요. 그러니까 십만 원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 십만 원 올라오고 제가 소개한 사람은 제가 십만 원, 사장님한테 만 원, 만 원 요렇게 올라와요. 사실 이게 큰 돈이 되진 않아요. 근데 이게 뭐가 있냐면은 그냥 교통비, 식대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 약국이라든지 대량으로 유통하는 분이 들어오면 이것도 대박이 나는 경우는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모든 재원에 대해서 평생 지급이 된다. 제가 매달 콜라겐이라든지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 쓰면요, 이거 계속 들어와요. 그래서 소비자 많이 만드는 것도 괜찮아요. 그분들이 십만 원, 이십만 원 써도 십 퍼센트는 계속 내가 받으니까. 이게 초대 보너스고요. 두 번째 커미션인데, 커미션 일단 바이너리나 대소 중에 무슨 기준으로 줘요?
소실적.
소실적 기준으로 주잖아요. 저희는 일 대 일로 매칭을 해서 주고요. 나머지 남잖아요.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월.
무한 이월을 해줘요. 자, 내가 그냥 유전자 검사만 한 정회원이야. 근데 줄 잘 서서 선점을 해서 이, 삼억 매출이 생겼어요. 씨비가. 그럼 그거 누구 거예요?
내 거.
내 거라니까요. 그거 없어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다른 회사들은요, 그걸 뭐 몇 주에 후레쉬 내고 이렇게 후레쉬를 자꾸 해요. 그 재원을. 왜냐, 그게 다 돈이니까. 근데 저희 회사는 후레쉬 되는 게 있다 없다?
다.
없어요. 소비자 같은 경우도 이억 있으면 나중에 내가 체력이 되면은 소실적 만들면 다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놨다니까요. 어, 그게 합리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어, 구조는 상당히 이렇게 합리적으로 돼 있고요. 자, 이것도 활용 잘하셔. 그냥 소비자들이야. 소실적 하나도 없어요. 커미션 받아요, 못 받아요?
받아요.
저희는 받죠. 일반적으로 못 받죠. 왜? 나의 실적이 소실적으로 인정이 돼서 받아요. 십이만 원. 그럼 이 사람도 이쪽이 있으니까 소실적 인정해서 받죠. 이 사람도 받겠죠. 근데 소비자들을 유전자 검사에서 쭉 가, 가입을 시켜놨는데 그냥 맞춤형 제품 이삼십만 원씩 먹었어요. 돈 받아요, 못 받아요?
받아요.
받아요. 어저께는 전화 왔어요. 이십일 날. 야, 통장에 육만 원이 들어왔대요. 제가 아는 프로님인데 이거 왜 나 아무것도 아닌데 돈 들어와 이래요. 화를 내더라고. 돈 들어갔는데 육만 원 들어왔다고. 근데 그렇게 이제 돈 들어왔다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아, 제가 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안동에 있는 분이에요. <laughs> 갈 시간이 없어 그러는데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소비자들도요, 돈 들어오면 관심을 가져요. 그분들은 그때 사업을 시키시면 돼요. 이런 구조가 있기 때문에 자, 매칭 보너스 중에 제가 일 대잖아요. 그럼 사장님 대박 터지는 거예요. 왜? 제가 받는 커미션에 매달 오십 퍼센트를 받아요. 저 일 대인 분은요, 저로 인해서 매칭 보너스 얼마 받아갈까요?
매달 한 이천만 원 받아가요. 매달 이천만 원 받으면 로또 맞을 거 아니에요? 어, 제가 만약에 이천만 원을 받는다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니까 천만 원 이상한테 가잖아요. 근데 제가 소개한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제가 열 명을 소개했는데 그 사람들이 백만 원씩만 받아도요. 오십 퍼센트니까 제가 오백만 원, 사장님한테 삼십 퍼센트, 삼백만 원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그들이 소개한 모든 사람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들어가는데 이게 백 퍼센트 같지만 이 사람이 열 명 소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아니라니까요. 이쪽도 또 일 대부터 있잖아요. 이런 경우 있어. 다 일 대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건 본인 마음이에요. 그러면은 왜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를 봐야 돼요. 자, 저는 원자에서 두 명을 소개했고 사장님은 나중에 했는데 열 명을 직추천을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 누가 돈을 더 많이 받는 게 맞아요?
어,
먼저 했다고 무조건 많이 받는 게 맞아요? 그건 아니라니까요.
아,
나중에 해도 직추천이 많은 분들이 돈을 더 버는 구조가 맞다는 거죠. 그분이 열심히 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 이 매칭 보너스는 무제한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단계가 필요 없어 나중에 해도 내 직추천으로 가면 거기서부터 일 대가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의 회사들이 이걸 받는 조건들이 있어요. 일 대를 받기 위해서 어떤 직급 이 대, 삼 대 있잖아요. 어, 여러분들이 잘하는 회사는 이런 거잖아요. <laughs> 사 대 받기 위해서는 매주 다이아몬드를 유지를 해야 돼. 유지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니까요. 안 주겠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죠? 근데 저희는 일, 이, 삼 대를 다 받는데 소실적에 사업자 두 명, 팩 두 개만 나오면 일, 이, 삼 대를 다 주겠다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소실적이 하나도 없어도 일 대 삼십 퍼센트 지급을 한다니까요. 주려면 이게 주는 거지 안 주려고 하니까 자꾸 뭘 락을 걸어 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만 봐도 주려고 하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성과급이에요. 이십만 원부터 이억까지 주는데 어, 예를 들면 제가 어, 일월 달에 로얄이 돼서 이천만 원을 받았어요. 이월 달에 크라운이 돼서 사천을 받았어요. 이번 달에 만약에 에, ambassador가 돼서 일억을 받아요. 다음 달에 떨어질 수 있잖아요. 이거 받아요? 못 받아요?
받아요.
받아요. 그냥 매달 한 달 누적으로 해서 그 구간대의 걸 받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쪼개놨냐면은 사재기 하지 말라고. 꼭 뭐, 뭐가 되면은 뭐 많이 주니까 어떻게 돼요? 그거 받기 위해서 사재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찬장 문 열면은 답답하잖아. 근데 아미코젠은 뭐가 좋은지 아세요? 만약 제품이 쌓여있잖아요. 그러면 딱 찬장 열면요, 뿌듯해요. 그게 다른 거예요. 나한테 필요한 거여야 돼요. 필요 없는 거 많은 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건 성과급으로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시뮬레이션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내가 사업자가 되고 한 명을 소개해서 한 명. 초대 보너스 몇 프로라 그랬어요?
십이 퍼센트 십만 원.
십 퍼센트. 얼마예요? 자, 소실적 없잖아요. 근데 내 실적이 뭘로 간다 그랬어요?
실적으로
소실적 가니까 얼마 발생해요?
십이만 원.
자, 내가 사업자가 되고 한 명 소개하면 얼마 받아요?
한 명 소개했는데 이십이만 원이라니까. 제가 소비자분들한테도 이렇게 얘기해요. 플래너 그 저희 신규 초대하면은 어차피 건강기능식품 이십만 원 정도 한 달에 먹으니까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이잖아요. 이백사십만 원을 십이 개월로 하라 그래요. 저희 또 슬림 할부도 되니까. 그럼 한 달에 이십만 원 나오죠. 유전자 검사할 사람 소개하라 그래요. 근데 한두 명 소개하든 서너 명 소개하든 그 중에 사업적으로 한 명만 선택을 하면은 얼마 들어와요? 카드값은 나오잖아. 소비자라도 사업 안 해도 카드값은 나오잖아요. 그잖아요. 그렇게도 안내해요. 그래서 어, 요렇게 재원이 하부에도 많이 풀려 있기 때문에 저희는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이제 요 네 명 플랜만 드리고 마칠 건데 여기만 잠깐 집중하시면 돼. 제가 이제 여기 오신 분들 다 모르니까 컨디션을 아마 요쪽에 계신 몇 분은 월 일억 정도를 벌려고 오신 것 같아. 그리고 요쪽에 계신 분들은 한 천만 원 정도 월 벌려고 하는 분이고 또 누군가는 월 이삼백만 원을 벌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그걸 다 충족시키는 보상을 풀 수 없으니 요쪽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삼 개월에 천만 원 버는 플랜을 드릴게요. 어, 괜찮죠?
네.
자, 삼 개월에 천만 원 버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나랑 함께하는 사람 몇 명이 필요하다?
네 명.
네 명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어, 네트워크 마케팅 보이지 않는 집을 짓는 거잖아요. 집을 짓는데 기둥이 몇 개는 있어야 돼요?
네 개.
최소 네 개는 있어야 돼요. 네 개. 그래서 제가 이 네 기둥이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네 기둥을 에, 만들었을 때 최소 금액이 얼마 받아요?
음.
최소. 이거보다 분명히 더 들어와요. 마케팅 가면요, 뭐 이만큼 높게 얘기해요. 나중에 받아보면 그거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다 거품이잖아요. 그건 좋은 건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들어온다고 했는데 제가 좀 더 들어오면 좋은 거잖아요. 자, 이렇게 받았어요. 그럼 여러분들 하실 일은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 근데 어떻게 천만 원을 벌어요? 자, 얘기 항상 드리잖아. 그, 어, 여러분들 여기 나는 아미코젠 유전자 사업 할 사람 백 명 소개할 수 있다. 없으시잖아요. 그죠? 자, 제가 이게 진짜 황금이에요. 진짜로. 백 개씩 다 드릴 거야. 줄 사람이 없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이제 세상이 그런 거거든요. 왜? 이 금의 가치는 누구나 다 알아요. 나도 알고 그들도 알고. 좋은 거. 근데 유전자의 가치는 알아요? 몰라요? 아직 여러분들이 몰라요. 근데 저한테 이 금이랑 유전자 사업이랑 선택하라면 어떤 거 선택할까요? 아, 일억씩 버는데 이게 뭔 소용있어? 이거 필요 없지. 그렇잖아요. 이게 똑같은 거예요. 누가 이야기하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죠. 저는 지금은 정식 사업 설명이지만 개인 미팅 할 때는 뭐 묻고 따지지 말고 그냥 하라 그래요. 돈 벌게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분이 원하는 거. 쉽게 얘기해서요. 이런 거예요. 일억 벌려고 하는 분한테 이삼백만 원 얘기하면 뭐예요? 안 해요.
사이즈가 작으니까. 또 이삼백 벌려고 하는 분한테 일억 얘기하면 안 한다니까요. 너무 허황돼 보이거든요. 비즈니스라는 건 그 사람이 만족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 만족을 줄 수 있으니까 하시라고 하는 거야. 결국 이 일, 이, 삼, 사도요. 딱 들어보고 본인들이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이 정도 벌려고 하는데 이거 벌 수 있겠다라고 하면 그 사람도 네 명 할까요? 안 할까요? 해요. 한다니까요. 네 명 해요. 근데 요 그림이 딱 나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인세소득 다 받아요. 왜 그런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딱 되면 최소 삼백만 원 여러분 통장에 딱 찍혀요. 둘째 달에. 근데 이 일, 이, 삼, 사도 물론 돈을 받았겠죠? 이분들도 다 십이만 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들어가요, 통장에. 자, 요렇게 되면요. 이제 홍길동 일, 이, 삼, 사가 첫 달에 백만 원 받고 둘째 달에 삼백만 원 받았잖아요. 자, 사장님들 통장에 얼마 찍힐까요? 최소 천만 원 딱 찍혀요. 최소 천만 원. 근데 이 홍길동 일, 이, 삼, 사가 그렇게 돈 안, 사업 안 한다고요? 한다니까요. 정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결과를 보였잖아요. 검증을 한 거잖아요. 천만 원 삼 개월 안에 지키, 지켜온 거 보여주면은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은 어, 나도 한 달만 더 하면 천만 원 벌겠네 라는 생각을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죠. 근데 이런 생각이에요. 여기 계신 분들이. 나는 할 수 있는데 그들이 계속하고 또 이걸 계속해야 돼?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사업을 열심히 하는데 제가 스폰서 돈 벌어주려고 사업할까요? 아니면 회사 돈 벌어주려고 사업할까요? 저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솔직히. 근데 스폰서한테도 도움이 되고 회사한테 도움이 되고 같이 하는 파트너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역으로 사장님들이 안정적으로 어떤 소득을 만들려면은 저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생겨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 사업을 하겠다고 들어왔어요. 근데 삼 개월 지나고 육 개월 지나고 일 년 지났는데 통장에 백만 원 찍혀. 그럼 제가 계속 이거 할까요? 저는 골프 치러 다시 가요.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데. 똑같은 원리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해. 나는 천천히 해도 된다? 그러면 밑에 식구들 다 굶어 죽이는 거예요. 삼 개월 안에 통장에 천만 원 딱 찍히게 만들어줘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나? 그냥 미친 듯이 사업한다니까요. 정말. 이게 시간을 단축해야 돼요. 제가 해보니까요. 아무리 관계가 좋아도 돈 안 되면 다 떠나요. 돈 안 돼서 떠나는 걸 어쩔 거냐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만들어줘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빠르면 삼 개월, 육 개월 안에 이걸 만들라는 건데 이걸 한 달 만에 몇 명이 천만 원을 벌었어요? 한 달 만에 백 분 정도가 한 달 만에 이걸 해냈다니까요. 그러면 검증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검증된 걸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야. 근데 꼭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 네 명은 누구랑 해야 돼요? 응? 네 명은 누구랑 해야 돼요?
네? 능력 있는 분들은 필요 없어요. 정말 목숨 걸고 할 분들이랑 해야 돼요. 사실 삼 개월에 천만 원이라는 소득을 만드는데 지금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해서 돈 번다? 그 거짓말이에요. 정말 삼 개월은 진짜 목숨 걸고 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집중할 수 있는 분들, 간절함이 있는 분들이랑 해야지 확률이 높아요. 지금 여유 있는 분들은요, 그렇게 목숨 걸고 안 해요. 절실한 분들, 그런 분들이랑 함께 해야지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는 뭐 소비자 플랜인데 이건 좀 넘어가고, 오늘 조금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제일 중요한 건 오늘 초대를 하신 분에게 이걸 물어보세요. 그럼 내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미코젠 퍼시픽의 사업자 자격인 스타 퍼시픽이 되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안내를 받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오늘 하실 일은 너무 멀리 보지 마시고 딱 둘 중에 하나잖아요. 선택. 선택을 하셔야 되잖아. 뭐예요? 하든지 안 하든지 둘밖에 없어요. 안 하면 그만인데 하실 거면요, 이제 선택을 하시게 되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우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공동체에 들어오신 거잖아. 가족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문제가 저희의 문제이기도 하잖아요. 그럼 문제를 같이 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풀 건지는 같이 저희가 도와드릴 거니까 오늘은 할 건지 안 할 건지 정확하게 선택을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 보시면 어떠세요?
좋아요.
아, 집에 이런 수도꼭지 하나 만들고 싶지 않으세요?
네.
근데 이걸 보고요, 기분이 좋은 분들은 아, 저걸 갖고 싶은 분들이야. 근데 이걸 봐도요, 그냥 감흥이 없는 분들은 못 가져요. 어, 진짜로 그렇다니까요. 이걸 네트워크 사업에서 제일 힘든 건 뭔지 아세요? 막 주려고 그러는데 회사도 주려고 그러고 스폰서들이 주려고 하는데 받을 사람이 받을 생각이 없어. <laughs> 그게 가장 힘든 거잖아요. 아, 이렇게 돈이 막 나오고 있다니까요, 지금. 어떤 분들 막 이런 얘기해요. 수도꼭지가 언제 잠길 것이다, 뭐 이런. 그런 분들 제발 만나지 마시고 그냥 나올 때 받으시면 되는데, 자, 이걸 누구랑 받아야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사업은 지금 타이밍은요, 아무나 시키지 마시고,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시키지 마시고 누구랑 하셔야 된다? 절실함이 있는 소중한 분들이 함께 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잠깐 한 말씀만 드리면은, 제가 삼십오 년 동안 골프를 쳤잖아요. 십 년 정도 열심히 골프를 쳐서 이십오 년을 우려 먹었어요. 먹고 살만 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더 이상 나아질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답답하잖아요. 답답했어요. 근데 우연찮게 이런 사업 설명 자리에 들어와서 아무것도 모르고 들었는데 처음 들으니까 어떻게 해요? 신세계야. 그래서 카드 결제를 했어요. 했더니 집에 이만한 박스가 왔어요, 처음에. 근데 이 회사 말고 처음에 다른 회사 할 때 봤더니 쓸 수도 없는 거야. 와이프랑 엄청 싸웠죠. 엄청 싸웠어요. 근데 그때 만약에 그 카드를 안 긁었다면은 제 인생은 똑같았을 거예요. 근데 우연찮게 제가 결정했던 걸로 저는 사실 인생이 바뀌었거든요. 세상이 그렇더라고요. 내가 열심히 한 곳에서 결과가 안 나고 의외의 곳에서 결과가 나는 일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제가 아미코젠 하면서 지금 다른 회사도 제가 조금 경험을 해봤지만 아미코젠 하면서 다른 건 있어요. 뭐냐면 어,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제가 이제 건강적인 주권은 누가 가졌어요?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 줄 알아요. 백오십 살을 제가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살 줄 알게 됐잖아요. 그 다음에 재정적인 주권은 누가 가졌어요?
내가.
제가 가졌다니까. 차도 벤츠도 받았어 지금. 일억 오천짜리 벤츠도 회사에서 <laughs> 주고요. 벤츠도 지금 제가 회사에서 받았는데 뭐 재정적인 주권도 받았어요. 근데 이렇게 한 말씀 드려볼게요. 저도 딸이 셋이 있는데 그 딸이 저를 봉양할까요? 제가 봉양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같았으면. 얼마 전에 어떤 자료를 보니까 인생이 이제 이모작을 해야 된대요. 이모작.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분이 여러분 인생을 생-, 책임질 거라고 하지만 사실은 가족 공동체가 깨진 지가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아미코젠에 오셔서 건강적인 주권, 재정적인 주권은 누가 가져야 된다?
내가.
내가 가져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도 두 시, 일곱 시 반 사업 설명 계속 있죠. 몇 명 있으면 된다?
네 명.
네 명만 찾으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네 명만 초대하면은 저희가 열심히 안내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주권을 가질, 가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